에프에이 광풍을 피하려면 선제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필요할까? 올해 초 케이티 위즈는 예상을 깨는 선택으로 야구계를 놀라게 했다. 프랜차이즈 스타 고영표와 오 년 총액 백칠억 원에 이르는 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고영표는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 자격을 얻을 예정이었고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경우 최대어로 주목받을 투수였다. 케이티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기보다 거부하기 힘든 금액을 제시해 고영표의 마음을 사로잡는 전략을 선택했다. 고영표가 시즌 중 부진과 부상을 겪었지만 팀에 잔류시켰다는 점에서 이 전략은 성공적이었다. 에프에이 시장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케이티의 결정은 틀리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과도한 오버페이가 아니라는 점이 확인된 셈이다. 고영표보다 나이가 어린 엄상백과 최원태가 각각 사 년 칠십팔억 원, 칠십억 원의 한화와 삼성과 계약을 맺었다. 고영표는 오 년 계약으로 연평균 약 이십일억 사천만 원을 받는다. 반면 엄상백은 연평균 약 십구억 오천만 원, 최원태는 약 십칠억 오천만 원에 불과해 큰 차이가 없다는 점이 드러났다. 올해 에프에이 시장에는 판도를 뒤바꿀 S급 선수가 없다는 평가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의 몸값은 계속 올랐다. 야구계는 이미 내년 에프에이 시장을 걱정하고 있다. 통산 타율 이 할 오푼 사 리의 심우준이 사 년 오십억 원의 한화로 이적하자 내년 에프에이가 되는 박찬호의 몸값이 이미 팔십억 원대로 평가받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온다. 박찬호는 이 년 연속 풀타임 타율 삼 할을 기록한 유격수로 각 팀이 갈망하는 자원이다. 케이티를 비롯해 롯데, 두산 등은 주전 유격수 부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기아 역시 박찬호를 필요로 한다. 박찬호만큼 주목받는 선수가 케이티 강백호다. 강백호 역시 에프에이를 앞두고 있다. 과거 여러 논란과 기복이 있었지만 중심 타선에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강한 타격 능력은 부인할 수 없다. 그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부진을 떨치고 올해 이십육 홈런을 기록했다. 강백호의 가치는 포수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더욱 상승했다. 에이비에스 도입으로 포수 프레이밍의 중요성이 줄어드는 가운데 강백호는 포수로 출전하며 기대 이상의 성과를 냈다. 풀타임 포수로는 어려울지 몰라도 경기 후반 대체 포수로 나선다면 감독의 전략폭은 크게 넓어진다. 에프에이 시장의 경쟁은 선수의 몸값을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끌어올린다. 반드시 잡아야 할 선수라면 다년 계약은 오히려 현명한 투자일 수 있다. 물론 다년 계약이 항상 정답은 아니다.
긴장감이 사라질 가능성도 있고 대체 자원이 있다면 무리한 투자 대신 시장 흐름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에프에이 강백호, 당연히 케이티에 남도록 할 것. 케이티 단장. 대체 얼마를 줘야 할까? 내년 에프에이, 프리에이전트, 시장의 최대어로 손꼽히고 있는 강백호. 그는 과연 수원에서 계속 뛰게 될까? 아니면 다른 팀 유니폼을 입고 새로운 도전에 나설까? 강백호는 케이티는 물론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다. 부천북초 서울이 수중 서울고를 거친 그는 이천십팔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로 케이티에 입단했다. 고교 시절에는 투수와 포수를 겸하며 엄청난 재능을 보이며 천재로 불렸다. 프로에 와서는 주로 일루수와 외야수로 활약했지만 이천이십사 시즌부터 포수로도 나서며 자신의 가치를 한층 끌어올렸다. 올해 그는 백사십사 경기에 출장해 타율 영 점 이팔구, 오백오십 타수 백오십구 안타, 이십육 홈런, 스물일곱 개의 이 루타, 구십육 타점, 구십이 득점, 육 도루, 이 실패, 오십구 볼넷, 백이십칠 삼진, 장타율 영 점 사팔공, 출루율 영 점 삼육공, 오피에스 영 점 팔사공, 득점권 타율 영 점 이팔공, 대타 타율 영 점 이오공을 기록했다. 강백호의 KBO 리그 통산 성적은 일곱 시즌 동안 타율 영 점 삼공칠, 삼천육 타수 구백이십사 안타, 백이십일 홈런, 백팔십육 개의 이 루타, 여섯 개의 삼 루타, 오백사 타점, 사백구십구 득점, 삼십팔 도루, 십구 실패, 삼백구십오 볼넷, 육백십오 삼진, 장타율 영 점 사구사, 출루율 영 점 삼팔팔이다. 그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마친 뒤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된다. 비록 올해 에프에이 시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그의 미래를 둘러싼 관심은 뜨겁다. 강백호는 케이티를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스타로 팀 동료들 역시 그 점을 인정한다. 케이티 프랜차이즈 스타로 활약하다 한화로 이적한 심우준은 그래도 케이티의 프랜차이즈 스타는 강, 백호 아니냐. 강백호가 잘해야 팀도 산다며 칭찬했다. 케이티 역시 프랜차이즈 스타를 쉽게 놓치지 않겠다는 입장이다. 나도현 케이티 단장은 스타뉴스와의 통화에서 우리 팀의 기조는 프랜차이즈 스타를 잔류시키는 것이다. 강백호도 잘 생각해 케이티에 남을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다. 강백호는 최근 미국 메이저리그로부터도 주목받고 있다. MLB 사무국으로부터 신분 조회 요청을 받았지만 케이티 관계자는 이번 겨울에 메이저리그 진출 가능성은 없다. 에이전트와 협의한 결과 해외 진출 의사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했다.
케이티 팬 페스티벌에서 강백호는 팬의 종신 케이티 발언에 허. 네. 내년에도 열심히 해서 팬 페스티벌을 하길 바란다고 답했다. 보통 에프에이 권리를 앞둔 선수들은 더 좋은 활약을 보여준다. 이미 그의 에프에이 몸값은 백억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 강백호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어떤 모습일까? 케이티 팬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삼 할 타율 유격수이자 골든글러브 후보, 그러나 몸값은 부담스럽다. 내년 에프에이 최대어 박찬호를 두고 딜레마에 빠진 기아 타이거즈. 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는 박찬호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박찬호는 이천십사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차 오 라운드 전체 오십 순위로 기아에 입단했다. 데뷔 초반에는 수비력이 돋보였지만 공격력이 약점으로 지적되었다. 주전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 이천십구 시즌부터 이천이십일 시즌까지 그의 타율은 이 할 초중반대에 머물렀다. 영 점 이육공, 영 점 이이삼, 영 점 이사육. 공격력이 두드러지기 시작한 것은 이천이십이 시즌부터였다. 그는 해당 시즌 백삼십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칠이, 사 홈런, 사십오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팔오를 기록하며 팀의 핵심 자원으로 자리 잡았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백삼십 경기 타율 영 점 삼공일, 삼 홈런, 오십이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삼사를 기록하며 골든글러브 유격수 부문 이 위에 올랐다. 또한 오지환과 함께 kbo 리그 수비상 유격수 부문을 수상했다. 이천이십사 시즌에도 박찬호는 빛났다. 그는 백삼십사 경기 타율 영 점 삼공칠, 오 홈런, 육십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사구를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를 달성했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타율 영 점 삼일팔, 이십이 타수 칠 안타로 활약하며 기아의 열두 번째 통합 우승에 기여했다. 시즌 후에는 KBO 수비상 유격수 부문 수상자가 되었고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박성한과 함께 유력한 골든글러브 후보로 언급되고 있다. 박찬호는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로 나설 수 있다. 수비와 공격을 겸비한 유격수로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자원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올해와 같은 활약을 이어간다면 대형 계약을 기대할 수 있다. 또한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케이티 위즈의 주전 유격수였던 심우준이 한화와 사 년 오십억 원에 계약했다는 점도 박찬호에게 긍정적인 신호다.
심우준은 삼 할 타율을 기록한 적이 없을 정도로 공격력이 부족한 선수로 박찬호는 이보다 더 높은 계약 조건을 기대할 수 있다. 그러나 기아는 박찬호와 계약 연장을 망설일 수 있다. 내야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이다. 김규성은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으며 윤도현 역시 이루수, 삼루수, 유격수를 맡을 수 있다. 또한 팀의 핵심 선수인 김도영은 현재 삼루를 맡고 있지만 본래 고교 시절 유격수가 주 포지션이었다. 박찬호 외에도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또 다른 주축 선수의 존재는 변수로 작용한다. 바로 최원준이다. 최원준은 팀의 주전 중견수로서 올 시즌 타율 영 점 이구이, 구 홈런, 오십육 타점, 오패스 영 점 칠구일을 기록하며 팀 우승에 공헌했다. 내야수에 비해 외야수가 부족한 기아는 최원준에게 더 많은 관심을 쏟을 가능성이 크다. 이천이십오 시즌 이후에도 기아가 박찬호와 함께할지 귀추가 주목된다.